하반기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 애플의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 아이폰12 시리즈. 통상적으로 아이폰이 공개되는 keynote 행사는 9월 초중순에 이루어졌는데 올해는 상당히 큰 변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번 아이폰12 시리즈는 계속해서 출시가 밀린다, 안 밀린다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keynote 행사 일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애플의 신제품에 관해 적중률이 높던 iHack2Pro의 트위터에 따르면 애플 이벤트는 9월 8일과 10월 27일 두 차례에 걸쳐서 진행되며 9월 8일에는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파워, 아이패드가 공개되고 10월 27일에는 아이패드 프로, 애플 실리콘, 맥북 13인치 맥북 프로가 공개되며 두 이벤트는 모두 온라인 행사로 진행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 루머가 맞는 루머일지 틀린 루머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맞다고 가정을 하면 현재 상황 때문에 아이폰12 시리즈의 출시는 예전 아이폰 XS와 XR처럼 따로따로 할 수는 있어도 keynote 행사 자체는 통상적으로 keynote가 진행되었던 기간과 비슷한 기간에 실시를 합니다. 보통 2주 전쯤에 keynote 행사 예고 페이지가 열려서 루머대로 진행된다면 8월 3주차쯤에 날짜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애플이 애플 실리콘을 발표하면서 애플의 미래에는 애플 기종 간의 완전한 통합을 이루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이패드가 당신의 다음 컴퓨터가 될 것이라 마케팅하는 이유도 그중 하나겠죠. 애플이 의미하는 컴퓨터로 가기 위해서는 아이패드의 생산성이 지금보다는 더 좋아야 할 텐데 아이패드가 컴퓨터가 되기 위한 노력일지도 모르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일본의 애플 개발자 코미야의 트위터에 따르면 다음 아이패드 프로는 8에서 12기가 램이 탑재될 것이며 그 이유는 아이패드에서 전문 어플리케이션을 구동하기 위함이라 합니다. 일단 신뢰도가 높은 소스의 루머는 아닙니다. 그런데 맞다고 가정을 할 때 전문 프로그램이라 하면 떠오르는 것들은 파이널 컷 프로나 엑스코드 혹은 포토샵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 과연 이것들을 아이패드에서 지원하기 위해 램 증설을 하는 건지, 아이패드가 단순히 컨텐츠 용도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서피스 프로와 비슷한 가벼운 컴퓨터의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12와 차세대 아이패드 프로에 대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